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약초세상입니다. 오늘은 습지나 농가뚝이나 습이 많은 묵밭, 들녘에 많이 자생하는 한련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련초는 국화과의 한해살이로 흑한련, 연자초, 묵연초, 묵채라고도 부르며 36가지의 이름을 가지고 있을 만큼 약초 효능이나 중요한 위치에 있는 품목입니다. 여름과 가을에 채취하여 음건, 양건 하셔도 됩니다. 인도나 중국에서는 이 한련초 약초를 오랫동안 사용했습니다. 흰머리카락을 검게 하고 장수와 회춘을 가져다주는 약초로 조제하여 쓰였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련초는 논뚝, 습지, 도랑 등에 무리지어 자생합니다. 우리 주위에 아주 가까이 있는 약초이니만큼 채취하시어 약성과 효능을 보시면 가성비는 최고의 약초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한련초는 성질이 평하고 맛이 달고 시며 독이 없다. 침이나 뜸을 놓인 자리에 헐어 피가 나는 것을 낫게 한다. 머리카락을 나게 하고 수염을 나게 하며 흰머리를 검게 한다. 모든 피부병에 붙이면 효과를 볼 수 있다. 한련초는 천연자양강장제로 불린 만큼 원기회복, 정력증진, 성기능 강화에 탁월한 약초입니다. 기력이 약하거나 체력이 떨어졌을 때 한련초 건조차를 달여 드시면 효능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한련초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을 체외 배출시켜주며 혈액정화, 혈류 개선을 시켜주어 정력 강화와 스태미나를 북돋아주고 남성의 양기를 보충시켜주고 신장 기능을 강화해주며 발기부전, 조루 증상 치료에 좋습니다. 한련초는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말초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두피와 약한 모근을 튼튼하게 해주며 탈모 예방과 머리카락을 나게 하고 흰머리를 검게 만드는 효능이 있습니다. 한련초는 여성들에게도 참 좋은 약초입니다. 칼슘, 칼륨, 각종 비타민이 풍부하여 염증을 막아주며 연골세포를 활성화시켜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여성들의 골다공증, 관절염, 허리디스크 예방, 어린이 성장에도 아주 좋습니다.
여성들의 생리불순, 생리통, 무배란 현상, 자궁염증 이런 경우 한련초 건조하여 차로 자주 섭취하면 효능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련초는 결막염과 같은 안구질환과 지혈에도 아주 효능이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토혈, 코피, 혈변, 외상출혈에 생잎을 잘 찢어 환부에 바르거나 말린 약재를 가루내어 뿌려주면 지혈에 탁월합니다. 한련초는 성인병이 되는 염분과 나트륨 분해 작용이 탁월하다고 알려졌습니다. 신장결석이나 요로결석으로 통증이 있고 피가 섞인 소변을 보는 경우 한련초 건조한 것을 20g에 물 1리터를 달여 하루 2잔씩 마시면 위와 같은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건조한 것을 빻아 환으로 만들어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늘 가성비 좋고 약초에 해박한 지식이 없다면 잘 모르는 약초들이 아주 많습니다. 한련초는 독이 없고 섭취하는데 큰 무리는 없지만 평소 배가 차거나 맥이 약하신 분, 추위를 잘 타는 분들은 소량으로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한련초 효능, 남성의 양기 부족, 발기부전, 조루 증상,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몸을 가볍게 하며 여성의 자궁염, 생리불순, 불감증, 신장기능 강화, 흰머리를 검게 하여 지혈과 항암에도 효능이 있는 한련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